여기 한우 체험관 이 층에 올라왔는데 삼 층에 애들 아까 노는 데거든요. 놀던 데인데 여기 이 층에는 어, 이렇게 잘 돼 있네요. 이 층에는 안 와봤던 것 같아. 한우 동화 휴게실 여기 있고, 여기는 횡성 우시장, 옛날 우시장을 재현해 놓은 거네. 미니어처. 이렇게 중간중간에 앉아서 쉴 수 있도록 휴게실처럼 해놨어요. 재밌습니까? 김설 재밌습니까? <laughs> 쟤는 아주 혼자 놀아도 재밌나 봐요. 유치원 안 가면 심심할 것 같은데. 쇠고기 이력제, 뚝딱뚝딱 한우연구소. 지프로 만들어요. 지프로 만든 거 여기 옛날에는 계란 이렇게 쌌죠. 지금도 시장 여기 가면 이렇게 싸서 팔아요. 여기 횡성 장날. 응? 왜? 응, 할머니 여기 다 구경해 보려고 뭔가 보는 거야. 오, 한우가 있어요. <laughs> 한우 브이 퍼즐. 아유, 잘해놨긴 잘해놨네. 이려 이려 소 끌고 가는 거. 뭐요? 아주 소를, 황소를 예쁘게 잘 만들었어요. 그전에는 진짜 모형들도 안 이뻤는데 지금은 소들이 다 이뻐요. 잘 만들어놨어요. 아유, 할머니는 힘들다 벌써. 돌아다녀. 여기까지도 중간에 백다방에서 놀다 왔지만 걸어왔거든요. 집에서 한 삼십 분 거리예요, 원래. 중간에 놀며 놀며 왔어요. 우리 사리는 신났어요.